근데 여기서 구청장님이 더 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비용도 비용이지만 앞으로가 문제입니다. 구청장님, 해당 동작스타 유지 관련 내년에 인건비 얼마 들어갑니까?
전체 비용이 한 삼억 정도, 삼, 사억 정도 들어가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번에 예산이 인건비로만 사억 사천이 올라왔는데 그나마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열두 시까지는 이용하는 인원이 적으니까 시간을 줄이자고 얘기해서 예결위에서 육천만 원의 인건비 예산을 삭감했습니다. 이게 문제인 겁니다. 이번에 우리 의원님들 공감하실 겁니다. 예산 결정 과정 어땠습니까? 동작구 예산이 턱없이 부족해서 신규 사업은 꿈도 못 꿨습니다. 기존 사업이라도 유지하기 위해서 담당 과장님, 국장님들 오백만 원, 천만 원이라도 예산 삭감되면 안 된다고 동작구민들을 위한 일을 해야 된다고 동분서주했습니다. 근데 이 동작스타에 내년에 무려 삼억 팔천이라는 인건비가 집행됩니다. 삼억 팔천이면 이번에 우리 예결위에서 그렇게 심도 있게 논의 안 하고 예산 안 깎고 의원님들 예산 의결 다 할 수 있던 돈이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예산 부족에 있어서 동작스타에 집행되는 삼억 팔천 너무나도 큰 돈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구청장님?